아, 반갑습니다. 경상도 John입니다. 또 공항으로 갑니다. 오늘 올 손님은 뮤니의 친한 친구가 한국에서 오고 있습니다. 뮤니를 보러 온 거예요. 그냥 다른 거 없고 뮤니를 만나겠다. 뮤니가 보고 싶다. 헐, 뭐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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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지?
딱 여기 있는데 오빠 거야.
아, 진짜?
그래가지고 아, 뭐야.
어. 니네들 노는 거 그냥 찍어가지고 유담한테 개인 소장용으로 줘야겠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러니까 미연이가 아니래, 호주시골 채널에 올려야 된대.
응. 네, 주세요. <laughs> 아, 맞아.
그래갖고 어머님이 보시잖아.
우리 엄마 완전 광팬이야.
얼마나 좋아하시겠냐면서.
아니, 어제 전화 와가지고 나한테 야, 니 아직 호주 안 간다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직 안 간대, 내일 간다니까 호주 티비 안 나오길래 하면서 그러는 거야.
우리 어디 왔냐면 알렉산드리아 왔어요. The Grounds of Alexandria. 여기가 미연이가 엄청 좋아하는 곳이라서 꼭 오면은 유담이 보여주라 하더라고요.
여기 뭐예요?
여기 지금 다 안 열었네. 원래 이런 거 다 여기서 주스도 팔고 과일도 팔고 어, 저기 커피 팔고. 필름?
이거 필름 카메라.
오, 와, 이런 것도 생겼네.
와, 이게 뭐야?
위, 위. 와,
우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이런 데 오는 거는 그래도 한 번 와봐야 돼, 그거.
어, 맞아, 맞아.
맞지? 와봐.
내추럴 와인한테 요즘 꽂혔어, 내가. 호주에 되게 많대요.
그래? 후레쉬 터졌다. 어떻게 니 쓰는지 잘 모르지?
응.
<laughs>
해원에 있는 느낌. 아직, 아직까지는.
여기. 음.
놀이동산에 이런 거 옛날에 많은데, 에버랜드 같은데.
야, 여기 어떤데?
좋아요.
좋나?
엄청 귀엽고. 미은이는 진짜 실물이 예쁜데.
나도 엄청 예쁘게 찍으려고 하는데 이게 내가 영상 찍을 때마다 영상에서 만약에 미연이가 이쁘게 안 나온다 그러면 그 영상 못 쓰는 거야.
음. <laughs> 실물이 다 예뻐요.
근데
우와, 대박. 좋다. 그치? 와, 근데 겨울에 진짜 춥겠다. 여긴 침실?
여기 네 방 게스트 옷장하고 쓰면 되고.
오, 저의 방입니다. 와, 거의 호텔급인데요.
뭔데? 그 오렌지랑 먹어야 맛있는 거야?
네, 이 오렌지 향이 나요.
치즈, 치즈 뿌릴까? 버섯 오븐에 하면 맛있으려나?
아니야, 버섯은 구워야 돼. 팬에 굽는 게 맛있어.
어? 해?
어?
약간 씁쓸하네요, 그죠?
짠.
아, 나가 한 번 더.
짠.
짠. 음.
이제 괜찮다.
음.
어때?
오리지널 진이야?
어. <laughs>
어, 야, 유담이 이걸 이 고프로로 이렇게 가, 이렇게 찍으니까 엄청 이쁘게 나오네.
유담이
어, 그래요?
어.
봐봐, 우리 봐봐.
오, 난 머리가 왜 맨날 꼬랑지처럼 저러지? 하잖아.
자기 진짜 요리짱.
그래서 그런 게 좀.
버섯 더 해도 되겠다. 야, 맛있다, 그지?
버섯 진짜 맛있어. 두 팩은 먹을 수 있겠네. 버섯은 살 안 찌겠죠? <laughs>
한국에서 구하기 힘든데 이거 진짜 맛있는 버섯이야.
이 버섯 이름 뭐예요? 버섯.
포토벨로.
포토벨로 버섯. 가자. 어, 썸네일 이걸로 만들어라. 이티처럼.
뭐라고?
이렇게. <laughs> 뭐 드디어 만났어요. 뭐 이런 거.
아니 오빠 유담이 되게 잘하는 것 같아.
<laughs> 뭐랬는데 이게.
아니 이런 거 영... 호주에 온 소감이 어때요?
아직까지는 실감이 좀 안 나고.
응. 아직은 친구 집에 놀러 온 느낌?
음. 그냥 조금 잘 사는 친구들 <laughs> 그런 느낌. 야, 한남동 스타일. <laughs> 오.
뜨겁다, 뜨겁다.
우와.
나는 갑자기 되게 오랜만에 들으니까 뭔가 어 오빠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laughs> 이런 느낌이고 오빠께서 어 알겠어.
특제 숙취 음료입니다. 이거 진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여명 팔공팔.
음.
무슨 영양풀모가 맛이야?
뭐 약간 비슷한데? 대, 약간 대추맛 같은 그런 거.
대박이지?
먹어라.
네?
먹어. 아, 별로 안 좋아하는 <laughs> 맛인가 보다. 야, 안 먹는데? <laughs> 야, 호불호 확실하네. 맛없으면 아예 안 먹는다, 유담이. 호주 사람들이 이거를 빵 먹을 때도 살짝 발라 먹고 약간 비타민으로도 타 먹고 막 그렇게 하는 거란 말이야.
음.
베지마이트 들어봤나?
그냥 안 들어봤는데.
이거 맛만 봐봐.
음.
무슨 맛이야?
약간 된장? <laughs> 처음에는 엄청 비타민 같은 야채 맛이 나는데 갑자기 된장 맛이 나면서 갑자기 좀 쌈장 같아.
쌈장? 야, 그거 뭐지? 야채 농축액으로 만든 뭐 그런 거야.
그러니까 뭔가 야채 맛이 처음에 나고 막 엄청 fresh한데 마지막에 약간 쌈장 같은 그런 구수한 맛이 나는 것 같아.
오.
신기한 맛인데, 어?
열, 열 뜻이
유담이가 모자 선물해줬어.
이게 예쁘지 않아?
오, 이쁘다.
맞지? 얘 아니 내가 사면서도 아 이거 혹시 나한테 안 어울리면 얘 해줘야겠다. 왜냐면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어, 유담이 좀 안 어울리긴 하더라, 어제.
아니야 아니야 이거 파란색이야.
유담이 쓴 거 딴 거.
아, 유담이 쓴 거 딴 거라고?
어 이거 어.
<laughs> 그 뭔데 그거 서태지가. <laughs>
야, 네가 더 웃기거든? 뭐야 이거?
아니 그건 진짜 못 봐주겠다.
그러니까 내가 일어났으니까 오빠가
니 빨리 벗어라. 니 카메라 이거 안 들고 가잖아.
어? 나, 나 챙긴 줄 알았어.
해장하고 fish market 가고 본다이 비치 가고.
아직도 있다.
유담아, 그게 십 년이 됐다니. 보자, 나도 보여줘라. 우와, 여기야.
아 갑자기 복국 엄청 먹고 싶다.
아, 나도
진짜.
아,
복국 안 팔죠, 여기는.
다 왔다. 도착했습니다. 시드니.
나 여기 찍고 있었어? 나 몰랐어.
저희 어제 먹은 거 이제 해장하러 쌀국수집 갑니다.
혼자서 열심히 걸어가는 존입니다. 이런 거 안 쓸 거야, 오빠 아마. <laughs>
난
썸네일.
거기 있어. 찍었어.
아 그래? 아 저, 저 문이랑 같이 찍어줄게.
보다.
어?
난 자기만이었으면 나 슬리퍼 신고 오는 건데.
아 진짜.
아, 밤이야? 옛날에 진짜 그런 거 많이 했는데.
이야 감, 감성직이네.
그니까 요즘에는
사진 전부 다 까맣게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 막 오빠 뚜껑을 안 열고 찍었어요 <laughs> 이때까지 막 이런 느낌.
느낌으로 돼 있었어.
응.
근데 갑자기 리모델링하고 사람 없어졌다?
이게 위에 거잖아. 어, 이거 그냥 제일 무난할 것 같아.
이야 나
그
이게 아니야.
여보 먹어봐봐.
맛있어?
어, 진짜 맛있다.
잘, 잘 나오네. 근데 이 집 잘 나오는데 맛있다.
오빠 오늘 별 다섯 개
별 다섯 개? 어, 별 다섯 개야?
이게
잠깐만 먹어봐. 어, 나 이거 지금 지금 나한테 보여주는 약간 이 방송 분량 뽑으려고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지?
누가
호주는 아니 이거 못 먹어.
자, 여기 가까이 가서 먹어라.
근데 호주는 야채가 크다. 어.
맛있다.
나 솔직히 많이 못 먹거든요. 좀 다양한 거 먹는 거.
조합이 잘 맞아. 다 했는데.
깜짝 놀랄 거다. 다리 엄청 길게 나와. 저길 것 같긴 하다, 그지?
뭐 먹을래?
오빠 내가 낼게. 내가 사주기로 했어.
그래?
얼마지?
십이.
십이 불. 이거 보니까 피콜로가 생각이 나네.
근데 왜 유담이는 regular가 된 거야?
유담이가 regular라고 얘기했지 않았을까?
아, 말을
모르겠어.
우리도 맨발로 다니자.
그럴까? 완전 고소한 견과류 먹는 느낌?
응.
좋다.
갑자기, 갑자기 맨발로 다니겠다는 유담이. 확실하나?
근데 너무 아픈데.
어. 괜찮아? 어, 사람들 맨발로 많이 다니긴 하더라.
여기가 natural 와인 이런 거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물어봐.
어.
어.
맞아, 맞아, 이거야.
이거야?
아, 진짜?
어, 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거의 나와요. 웬만하면 코르크 많이 없고.
진짜 신기하다.
내추럴 와인 여기.
근데 얼마대 정도 생각하는 거야? 그건 생각해.
그러면 삼천 원이면 진짜 먹을만하지 않나?
그러면 여기 읽어보자. 오빠, 이거는 로즈문이고.
상큼한 거 먹을까 아니면?
오빠, 이거 너무 싱거워. Southern Highlands
이거 사가자 우리.
그래?
야, 야, 복분자 막걸리 같다, 야.
그럴까? 이거 얼만지 물어볼까?
그런 맛이야. 그리고 어, 약간 막걸리처럼
아, 진짜?
이게 잠깐만 이름이 뭐야?
It doesn't matter.
탄수화물이 들어가지.
탄수화물을 넣는 거야?
왜냐면 이거를 발효하기 위해서 이스트도 넣고
오, 뭐 그렇게 해서 막 몇 년 동안을 숙성시켜 먹게 되는 거야?
어, 보존하기 위해서. 갑자기 지나가지고 물어보는 거야?
응. 아, 유담이가 갑자기 그 이제 쪼글쪼글한 가방을 보더니 있잖아. 뭐 아무것도 안 보이고 <laughs> 갑자기 가방만 쳐다보고 앞으로 걸어가는 거야. 근데 쿵 하더라고. 둘이 갔다 와.
아니, 브라우니. 오케이, quiet please. 팍팍하게 하는 게 아니고 너무 감사하다, 그치? Thank you, have a good day. 뜨거워? 아니, 그게 아니고 캡처나라고. <laughs> 캡 들고 먹어야 돼. <laughs>
그거 이거는 유튜브에 진짜 나가면 진짜 웃기겠다.
저희는 이제 하이드파크에 natural 와인 산 거 먹으러 갑니다. 아니면 뭐 오페라 하우스 한번 보면서 빨아 삐리뽀?
그래도 시드니가 하이드 피크 제일 오래.
괜찮나?
아니 아니야, 우리는 무조건 이 그걸 깔아야 돼.
뭐?
그거를 깔아서 먹을 거기 때문에 공원으로 가야 돼.
그 유담 그니까 여기 젤라또 되게 유명한 집이래요.
어, 어, 맛있겠다.
음, 어, have a, have, have a good day. <laughs> 또 디링하지 마. 유담이 먹어봐.
와,
상큼할 것 같아 이거. 음, 이거 진짜 맛있다.
처음에 호주 와서 이거 먹고 있잖아. 어? 되게 짠맛이다 이런 거 그렇지? 음. 이게 진짜다.
눈이 안 떠진다, 야.
아니 우리가 이때까지
이거 뭔데? Passion fruit?
응.
진짜 맛있다.
커피를 먹어가지고
아니 이거 입이 똑똑하게. 아니 이거 진짜 언젠가는 갑자기 먹고 싶은 날 있을 것 같아.
생각날 날, 어어.
구경하고 싶은데.
이런 데 좋아하나?
엄청 좋아요.
어, 이거 이거 예쁘다. 이거 봐봐. 유담아 이거 봐봐. 와인이랑.
니 호주 와서 제일 행복한 표정이다, 야. 그래서 천 원, 일 불. 유담이 이거 보고 지금 환장하고 있어요, 지금. 이거 보고 지금 약간 눈 돌아간 느낌. 어, 이, 이쁘다. 어, 이거 하나 사야겠어요. 앞치마야?
뭐 약간 그런.
아, 쏘리. 아, 여름 되면 이제 입고 다니는 거야? 어, 엄청 이쁘다. 네.
아닌데?
가까이 가봐.
어, 우와, 얼굴이.
거울인 줄 알았다고.
이거는 이거는
이, 이십.
자, 자를래?
진짜 좋네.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잖아.
먹어보자. 야, 이거 색깔이 엄청 좋다.
그러니까. 뭐 텄대? 읽어보면 거기 적혀있어. 너무 예쁘지?
우와, 진짜.
어, 이렇게 와인을 맥주처럼 마시는 거임?
그러게.
Good good.
어, 너무 많이.
짠.
음, 진짜 맛있는데 근데 시원해야 되는데 이게 좀 미지근해.
알았어, 봄이야.
안녕.
기다리고 있을게. 우리가 맛집 많이 알아놓을게.
서울 온나 봄이야. 서울에서 보자.
빠빠이, 안녕. 술 지가 다 먹은 것처럼. 야, 머리 밑에까지 빨갛네.
그래, 내가 아니 내가 진짜 많이 먹었는데.
아니, 아까 화장실 가서 어, 막 거울 보고 놀래.
<laughs>
막 내, 내 얼굴 왜 이렇게 빨간데.
그러니까 여기 한 두세 병 있었으면 두세 병 다 먹었을 것 같다. 봐봐.
어, 느낌이 너무 좋아. 어, 눈 같아.
이건 진짜 맨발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우와. 우와, 우와, 눈인 것 같아.
어, 눈 발린 느낌이다.
가지고
하나, 둘, 셋.
나만 얼굴 엄청 빨갛게 나와. 시 나시 맛집이 있습니다.
우리 커플?
저기.
이십 불인데 오십 퍼센트 세일해서 십 불 하더라니까?
어, 십, 십.
그래?
십이면 만 원 아니야?
솔토나다. 십! 십! 만 원 아니야?
이거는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십! 만 원 아니야? <laughs> 대박이지?
어, 똑같다.
근데 여보야, 이거 면도 좋고 진짜 싸다.
보이지 않아?
이쁘다. 야, 그것도 바지 이쁜데 이거?
맞죠?
어, 이쁘다.
근데 나 이거 없는 거 아니야, 식스가? 근데 여보야, 이런 거 안에 뭐 입어야 돼?
어?
이런 거 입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제 이런 건 안에 비키니 입거나 그런, 그런 거 입어줘야지.
근데 나도 이거 캔 나랑 똑같이 생각했네.
어, 나 이거 이쁜데 이거 사이즈 이해돼요. 쎄야.
내가 걸어가니까 하나
여기지, 여기. 약장수 같다, 야. 어.
맞다, 맞다, 맞다. 하나 거.
각 집에 이백 불씩 샀어요. 어? 아, 졸라 빡세요.
딱 맞아? 자, 와, 이 가방 처음이네. <laughs>
유담이, 유담이 운동 안 들고 와가지고 사러 온 바람에 내, 내 신발까지 생겼다, 야.
자기 신발 안 산 지도 오래됐는데 여름에 반바지 입으면 예쁘겠다.
어, 거의 끝내고 저녁 먹으러 갑니다. 한국에서 놀러와서 여기 쓰리본키즈 바로 옆에 여기 시드니 씨비디 호텔을 잡아줬어요.
음.
이제 얘네들이 밥 먹고 나면 저는 미타공으로 돌아가고 얘네들은 시드니에서 놀 겁니다. 와, 살아있네. 마지막 코스네, 마지막 코스. 와, 니 주문할래 했던 거 이거 맞나? 맞아.
아, 진짜?
프란젤리코 아포가토라네.
내릴게.
어. 재밌게 놀아. 재밌게 놀아. 나중에 연락할게. 도착하면.
안녕.
음. 갑자기 이내 엄청 신나 보인다. 저는 미타홍으로 돌아갑니다. 아, 오늘 마지막 밤, 마지막 밤이에요. 유담이 이제 내일 가는데 오늘 뭐 한 불살라 보지 뭐. <laughs> 이 미은이 집에서 요리 진짜 잘 안 하는데 거의 내가 하니까 이제. 와, 지기네. 오늘 신경 좀 썼네.
음.
내 유담이 가는데 심정이 어때?
너무 슬프다.
그래. 닌 좋아 보인다.
저, 저, 저 슬퍼요.
<laughs>
니 자, 이거 가져가가지고 있잖아. 자꾸 세로로 해서 있잖아. 디디디디디 이렇게.
아,
내일 어떻게 하는 거지? 내일은 어쨌든 나는 미은이는
아, 그럼 유담이는 어떡할래? 유담이 시간 한번 보자.
나는
집에서 그냥 쉴래? 아니면은 근데
집에 있다가 그냥 나가도 되고.
음.
주소를 불러주면 택시가 오거든?
음. 시간에 맞춰서 우리가 불러주자.
응.
응, 그게 유담이가 편하다.
그거 혹시나 혹시나 얘기해봐. Bartholomew Way.
어?
Bar Bartholomew.
아?
Bar <laughs> 얘기해봐봐. 뭐 하던 얘기.
아니, 참았어. <laughs> 아니, 그 별로 여기 왔는데 되게 얘 맨날 소소한 행복, 소소한 행복 얘기하고 그리고 사실 막 왔는데 둘이 보고 막 이러는 게 더 재밌는 거야. 그래서 막 굳이 생각이 별로 안 들고 그리고 사실 이거 사, 이거 이 비싼 돈 주고 사서 뭐 하나 싶고 있잖아.
여기다 붙여줄까? 아니면 여기다 안에 넣을까? 안에 넣을까?
안에 넣, 넣자. 응. 뭘 이렇게 써야 되나?
야식으로 숯불 피우고 있습니다.
봐봐.
두께 장난 아니지?
네.
눌려가지고 직화를 좋아해서 여보
응, 맞아. 그럴 수 있겠다.
좀 더 구워가지고 같이 먹자. 내 유튜브 보고 대하 그거 엄청 먹고 싶었는데.
그림들은 알려주는 그냥 사람.
근데 나는 이제 가게를 리모델링 하고 원래 리모델링 하면서 이제 할라 했거든.
아, 가게 안에서? 야, 근데 나는 내 생각에 이
응, 조심해가.
유담 어, 로니는 문 저기 다 잠가놨거든?
응.
어, 그래서 그냥 밖에서 인사하고 가면 돼.
너 전화할게.
어. 전화하면 오빠가 택시 불러줘, 알았지?
택시. 어, 어.
응, 오케이. 그다음에 알람 맞춰놓고 해라. 안녕, 자라.